아유, 어휴.
오, 오.
어우.
야, 오늘 같은 날 이게 멋진 분들을 만나서 제 마음이 날아갈 같아서 날아가는 춤을 췄습니다. 어때, 괜찮았어요?
네, 너무 멋있어요.
야, 오늘 멋진 날 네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파.
이별보다 깊은 인연, 추억보다 슬픈 만남, 세 남녀의 비밀스러운 아름다운 러브스토리. 드라마 어느 멋진 날의 제작 발표회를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남궁민입니다. 저는 강동하 역할을 맡았고요. 어, 성유리 씨를 사랑하게 되는 역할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느 멋진 날. 예.
네, 안녕하세요. 극중에서 구효주 역할을 맡은 이연입니다. 어, 건희를 너무나도 지극히 사랑하는 그런 역할로 나왔습니다.
서하늘 역할을 맡았고요. 음, 건희 씨, 나, 공유 씨와 남궁민 씨와 함께 사랑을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입니다.
네, 서건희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어, 그리고 효주 씨가 저를 너무나도 좋아해 주지만 어, 저는 어렸을 때 헤어진 동생에 대한 향수가 너무 강해서 늘 마음이 유리 씨에게 가 있는 뭐 그런 캐릭터입니다.
드디어 제작 발표회가 시작됐습니다. 배우들 조금 긴장한 모습이죠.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호주의 아름다운 그 자연 풍광과 더불어서 아쿠아 리조트.
어느 멋진 날 연출 신현창입니다. 어느 멋진 날이라는 우리 그 새 미니시리즈에 관심과 사랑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공유, 성유리, 남궁민, 이연희 이 네 명의 매력적이고 풋풋한 그런 배우들의 가슴 설레고 멋진 사랑 이야기 여러분 초대합니다. 멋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날 연출을 맡은 신은창 씨는 주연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는 물론 분위기 메이커로서 또 칭찬도 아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어느 멋진 날 관계는요, 우선 공유 오빠랑 유리 언니가 주된 이렇게 주인공으로 나가고요. 그 주위에서 아, 아, 한국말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네, 주된 이게 이렇게 흐름으로 이야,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요. 그 주위에서 저랑 남궁민 오빠랑 서로 각자 이제 국민, 남궁민 오빠는
형, 형, 금방, 형, 국민 대사과를 하신 거예요.
아, 아, 성하고 이름을 섞어 부르는
아, 국민 대사과.
아.
<laughs>
네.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아,
남국민 무릎 꿇다.
예. 네, 공유 오빠랑 유리 언니가 이제 주된 주인공으로 나오시고요. 그,
자, 얘기 제가 할게요.
예.
어, 뭐냐면 어, 자, 서건과 건이라, 건이라는 친구와 하늘이라는 친구가 어렸을 때 어, 헤어져가지고요. 본의 아니게 헤어져서 저는 호주 땅에 그리고 여기는 한국 땅에 입양돼서 각자 십오 년 동안 떨어져서 살아오다가 어, 우연한 계기에 다시 만나게 되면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다룬 드라마고요.
음.
그리고 점점 드라마가 이제 진행되면서 어, 이제 동화라는 인물도 등장하고 그리고 효주라는 인물, 아, 효주라는 인물은 호주에서 저랑 같이 십오 년 동안 자란, 네, 피가 안 섞인 동생이죠.
어. 음.
오빠 동생 사이죠.
부모를 여의고 동생 하늘과 떨어진 채 호주로 온 사, 서건. 예, 하늘이를 금방 호주로 데려오겠다고 굳게 약속한 지 어느덧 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게 됩니다.
뭔 전화인 거냐?
찾았다는데? 내 동생.
뭐?
우리 어느 멋진 날에 대해 많은 시청자분께서 진짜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우리 한 분씩 어떤 드라마다?
뭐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지만 백 퍼센트에 가까운 드라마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슴 아픈 사랑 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마 모두 만족해 하실 만큼 슬픈, 그렇지만 어, 너무 무겁지 않은 그런 명랑하고 아름다운 드라마, 드라마입니다. <laughs> 어.
보셔도 후회 없으실 거라고 저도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마티형.
예, 뭐 좋은 드라마인 것 같아요. 예.
동생에 대한 상처를 안고 뒷골목 양아치로 자란 서건의 내면 연기와 하늘에 대한 미묘한 감정의 변화를 어떤 느낌으로 전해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큰데요. 유월 일일 첫 방송이니까 여러분들도 조금만 기다리고 지켜봐 주세요.
건이는 단단히 알아둬라. 호주 땅 처음 밟을 때부터 너랑 그 얘기랑은 완전히 남남이 된 것이야. 애초에 인연이 없었던 것이다고. 알았어?
특종 케이엠 뉴스 시청자 여러분,
어느 멋진 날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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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한 번 더 하자. 이거, 이거를 한 번 더 하자. 이거 똑같이, 똑같이.
네, 뭐야, 뭐.
이, 지금 어설펐으니까 요것만.
음. 아, 저 빠지고. 예. 알겠습니다. 예.
음.
특종 케이엠 뉴스 시청자 여러분,
어느 멋진 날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느 멋진 날
화이팅!
화이팅! 와.
이래나 저래나.